마태복음 6장 2절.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먼저 이 구절에 나오는 단어들의 개념을 알아봅니다. 구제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엘레에모시네로 마태복음 6장 1절에서는 번역되지 않았었는데 이 구절에서는 구제라고 번역되었습니다. 사전적 의미로는 자비, 동정, 구제, 긍휼을 의미하지만 창조주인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과의 관계 또는 육신의 의식에만 의지하는 겉사람과 영의 의식을 지향하는 속사람의 관계를 설명하는 단어로는 구제라는 단어보다는 긍휼이라는 단어가 더 적절합니다. 밖에 있는 것으로 안에 있는 것을 알게 하는 긍휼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육신이 원하는 긍휼로 그것은 탐욕과 악독을 내면에 쌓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영이 원하는 긍휼로 진리를 전하여 생명이 없는 자들에게 생명을 줌으로써 말씀으로 영적 생명을 살리는 내적인 긍휼을 의미합니다. 이 구절에서 긍휼은 말씀을 제대로 전해주어 그 대상을 어둠에서 건져내는 것을 뜻합니다. 의의 겉옷을 주고 생명의 양식을 제공하여 하늘의 존재로 살려내는 것입니다. 이 긍휼을 통해 그 대상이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와 합일이 되면 그 상태를 에이레네, 평강이라고 합니다. 외식하는 자로 번역된 휘포크리테스는 배우, 위선자, 외식하는 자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적 개념으로 보면 밖의 것으로 행하는 자, 말씀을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 삼아 가르치는 자, 잘못된 무리에 속해 결단하는 자, 율법으로 진리를 전하지 못하는 자, 맡겨진 임무에 따라 연기하는 배우를 의미합니다. 즉, 진리를 가지지도 않았으면서 문자 말씀으로 진짜인 척 연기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영광은 감추어져 있었던 것이 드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과 율법 속에 담긴 아버지의 진리를 알게 해주는 것, 그리스도의 형상과 똑같이 된 상태, 율법이 진리로 깨달아진 상태, 감추였던 것이 활짝 열리는 상태, 아버지와 하나인 아들이 된 상태 등을 말하고, 외식하는 자의 영광은 외식하는 인간들의 뜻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을 말합니다. 나팔 불다라고 번역된 살피조라는 단어는 전투를 위한 군사 소집대나 위험을 경고할 때 혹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신호용 단어로 사용되거나 제사의식이나 나팔절과 같은 절기 때 의식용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나팔절에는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면 모든 일을 멈추고 그날을 안식하며 성회에 참석해 말씀을 들었습니다. 따라서 성경에서 나팔을 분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을 알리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팔은 불어야 하는데 아버지의 것으로 나팔을 불어야지 우리의 것으로 나팔을 불어서는 안 됩니다. 상이라고 번역된 미스도스는 두 종류의 상이 있는데, 하나는 행위에 대하여 삭스로 받은 세상이 주는 상이 있고, 다른 상은 받은 그 진리를 변개시키지 않고 받은 그대로 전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말할 수 있는 그것이 상입니다. 이미 받았다라고 번역된 아페코는 전부 받았다 또는 진리에서 멀리 떠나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는다는 것은 외식하는 자들의 뜻을 드러내는 것을 의미하고, 회당과 거리는 그들이 겉의 말로 조작한 것을 전부로 여기는 성전과 거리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처럼 하지 말라는 말씀은 긍휼을 주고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 삼아 가르치는 자들이 그들의 뜻을 드러내고 나타내려고 성전 안에서 문자 말씀으로 조작한 것을 전부로 삼고 있는 그 무리에 몸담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아버지가 주시지 않은 것, 즉 아버지의 말씀을 변질시켜 가지고 있으며, 그런 상태는 아버지의 상과는 상관이 없는 사망이라는 상을 이미 받은 것과 같습니다.